장문 사형. 사절들 모두 죽었다. 저자 때문이었다. 천하를 피로 물들인 악귀 집단 마교의 교주 천마.
아쉽구나, 화산의 제자여. 이곳에서 살아 돌아갈 수만 있다면 나를 죽였다는 영광을 일평생 누릴 텐데.
주둥아리 닥쳐.
너는 충분히 자랑스러워해도 된다. 나는 천마의 이름으로 너의 검이 화산의 검이 천하 제1임을 인정한다.
닥치라고!
내게 하루의 시간이 더 주어졌다면 진정 천마라는 이름에 걸맞는 존재가 되었을 것을. 기억해라, 화산의 제자여. 이것은 끝이 아니다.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어둠.
화산이여.